자, 43번. Billy is a great singer. 자, 낱말의 뜻이 라는 얘기는 이것도 형식을 찾으면 됩니다. 몇 형식인지. 자, 이거는 2형식이죠. 훌륭한 가수입니다. 이건 주격 보어니까. 자, 이건 그다음에 전명구 어디에 있다. 1형식. be동사가 있다, 어디에 있다 라고 해석되면 그건 1형식이라 그랬어요. 근데 의사가 되었다. become 대부분의 경우에는 2형식 뭐뭐가 되다. 그 다음에 the dress becomes you well 이럴 때는 잘 어울리다 라는 표현으로 이거는 3형식이 됩니다. 자, I felt hungry 2형식이죠. 주격보어 나는 배고프게 느껴요. 자, I feeling alright 이것도 2형식이네. 2형식 동사고 주격보어 뭐뭐하게 느끼다, 괜찮게 느낍니까? 자, he grew his hair 이번엔 3형식이네요. 기르다라는 뜻이에요. grow 동사 기르다, 그의 머리를 길러요. The sun grew so hot. 자, 이번에는 2형식. 이런 건 become이랑 똑같이 해석된다 그랬죠? 그래서 주격보어 뭘 보고 알아? 형용사잖아. 자, 그러니까 뭐뭐하게 되다. 그래서 매우 뜨거워졌다. 져서 so that. 자, 그 다음에 turn 동사도 또 이렇게 2형식 turn 동사 become처럼 해석하는 거죠. 회색이 되었다. 그다음에 turn to 이건 또 전명구가 나오잖아. 그지? 이럴 때는 당연히 1형식이 되고 어디로 돌다. 그러니까 N에게 N 쪽으로 몸을 돌렸어. 그리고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답은 당연히 3번이 답이 되겠죠.